안녕하십니까, 최용기입니다. 오늘 한국형 인공지능에 나아갈 길을 찾는 한말글 이야기마당을 열게 된 것은 매우 시적절하다고 봅니다. 우리 이대로 회장님께서 몇 가지 제안을 한 거 바로 실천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글은 컴퓨터에 가장 적합한 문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인류가 개발한 가장 위대한 업적이 컴퓨터라고 하는데, 컴퓨터는 영과 일을 가지고서 모든 것을 조합해내는데, 우리 한글도 자음과 모음을 가지고 모든 소리를 다 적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아이티 강국, 지식정보국가가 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런 한글의 특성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인데, 우리 정부가 한국형 인공지능을 위해서 백조를 투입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각 분야에서 할 일이 다 있다고 봅니다. 특히 정부는 지원을 하되 간섭은 가능하면 줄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우리 지금, 어, 한호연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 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로 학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김들풀 부의장님께서도, 어, 융합형, 어, 이런 여러 가지 사업을 제시를 했는데, 앞으로 한국형 에이아이는 어느 한 두 분이 할 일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것을 이루어 나가야 될 텐데, 한글의 특성을 우리가 먼저 알고 그 다음에 한국형 인공지능을 개발한다면 틀림없이 우리는 한국형 인공지능 분야에서 우뚝 솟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